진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응급환자 1호거든요. 야, 돈 많이 썼다 친구야. 자, 템 한 번씩 볼게요. 자, 이렇게 게임하면 여러분들 챔피언은 절대 꿈도 못 꿉니다. 여러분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과금을 많이 해서 챔피언을 꿈꿔야 되는데 이 테오부터가 글렀어요. 효저 테오요? 효저 30 테오요? 야, 얘는 안 쓰는 거야? 뭐야 이거? 아니 근데 줄이 좋은데도 결투장 못 쓰는데.
여신의 가호.
야, 이 자리 니 아니야 여러분들? 너는 진짜 돈밖에 쓸 줄 아는 게 없구나. 이거 뭔데? 우리 나비야, 건강 챙기자. 게임을 하냐? 게임하는데 힘들잖아, 그치 친구야? 건강 챙기자 그냥. 야, 이렇게 하고 있는 친구한테 내가 졌다고? 내가 그때 얘한테 실험대기해서 졌냐 여러분들? 이거 어떻게 줘 이거를? 55%에 2턴에 마궁 70%지. 자, 얘 말고 자, 제 입으로 들어가자.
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
야, 차라리 얘가 나아. 나랑 한번 싸워볼게. 절대 안 질 것 같긴 한데. 야, 졌는데? 야, 지긴 뭘 져, 이겼구만.
되어내리라.
정의 앞에 무릎 꿇어라!
죄를 뉘우치세요.
파괴를 벌하는 빛의 힘에!
날 낀 거야? 시시야. 자, 하! 아직.
하, 진짜 게임 모르겠다.